친오빠 보셨구나.
실수할 뻔했네. 잘못 봤나 해가지고. 아니, 되게 친해 보여서 나는 어깨동무하고 이렇게 가시길래.
오빠 가고. 어릴 때부터 되게 친해가지고 친오빠랑 원래 그렇게 하고 다녀요.
예.
아, 오해하신 줄 알았어. 아니, 친오빠예요. 지금 약속 있어가지고 다음에 또 봬요. 가세요. 또 봬요. 네.
여보세요.
야, 어디야?
뭐 어디긴 어디야, 집이지.
야, 저 뭐야, 네 여자친구 있잖아.
응.
아, 나 홍대에서 봤거든? 우연히 내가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봤는데 딴 남자랑 있는 거야.
에이.
근데 네 여자친구 친오빠 있어?
아, 그럼 친오빠랑 있었나 보네. 맞아, 친오빠 있어.
그래, 친오빠라고 하더라고.
맞아.
근데 야, 친오빠랑 상식적으로 어깨 동무하고 손잡고 가진 않잖아.
친하면은 그러지 않나?
근데 그냥 나 촉 알잖아. 나 완전.
아, 뭘 또, 뭘 촉을 알아, 미친놈아. 괜히, 아, 이 새끼는 뭐 내가 좀 잘 되려고 하면 이상한 소리를 삑삑 하더라고.
아니, 아니 아니야, 그게 딱 보면 뭔가 알잖아. 느낌이 친오빠 느낌이 아니었다니까.
왜, 왜, 왜?
그래서 내가 존나 뛰어갔어. 그래갖고 뭘,
아이씨. 아이, 너 뛰어가서 뭐 뭔데? 그 결과는 뭔데? 그래서 뭐, 걔네들이 뽀뽀를 했어?
그래서 만나서 내
아이, 그거지. 아이, 개소리 하지 마, 짱나니까.
아니래, 친오빠래. 근데 이게 존나 당황한 표정이 있다, 이가. 그러면서 빨리 가더라고, 그냥. 갈게, 갈게 하면서.
걔는 당황한 표정이 더 이뻐. 약간 좀, 약간 이거 놀라는 표정 그런 거 있잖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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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소리하지 말고. 끊어, 임마.
그냥 들어가자.
벌써?
아, 나 진짜 데이트하고 싶단 말이야.
아, 진짜. 알았어. 그러면은 영화 보고 다시 나오자.
여보세요?
뭐야.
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?
대박이다. 아, 씨발, 맞잖아. 내 말 들으라니까, 미친 새끼야. 내가 말했잖아. 네 여자친구 딴 남자랑 있는 거 봤다고.
어.
지금 저 뭐야, 지금 우리 동네인데 걔랑 집에 들어갔어. 걔 집에.
뭐?
남자 집에 들어갔다고.
아!
내 친오빠 아니라고 했잖아, 미친 새끼야.
아, 진짜로?
그래. 그래서 야.
야, 야, 어, 어.
내가 그래서 내가 또 니 안 믿을까봐 내가 사진이랑 영상까지 다 찍었어.
아, 나 진짜.